전, 전, 전신 주시오.
<laughs> 아, 전신? 응. 내 전신 싫어 안 줄래. 그냥 정장이야. 특별한 거 없단 말이야. 그냥 정장이란 말이야. 별로 특별한 거 없어. <laughs> 밑에 잠옷 아니에요? 음. <laughs> 어차피 상체만 나오니까 상관없다 생각해요. <laughs> 아니 내가 바지를 어, 잠옷을 입는 무슨 뭘 하든. 오늘 어차피 게임하는 날이잖아. <laughs> 재테, 재택근무 룩이라고? <laughs> 아, 재택근무 룩이지. 그치. <laughs> 응. 음. <laughs> 아니 나는 막 맞춤 정장 이런 거 아니면 난 부스에서 그 어? 급하게 가, 사, 그거 사온 사온 부, 그 옷이란 말이야.
암살자 재택근무.
<laughs>
설마 아이네님 정장 세비신, 밑에 치마.
아, 밑에 치면 나 바지야. 잠깐만, 나, 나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볼게.
아 키키윽 온라인 면접도 위에만 정장 입는다고 키키윽.
아, 그냥 딱 정장이야. 아, 그냥 정장이란다. 음. 아, 싫어. 안 보여줘. 아이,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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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님들 상상에 맡기세요. 님들 상상에 맡기세요.
아이네님 정장은 뺏어도 작아서 못입. 우브.
음. 아니 언니 정장 뺏어있으면 나 똥꼬치마 돼서 안 돼.
그냥 정장도 좋으니 주시오.
응. 아, 하하하하하하. 아, 밤에 될까요? 싫어, 안 보여줘. 변태들이야. 무조건 자꾸 보여달래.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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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냥 그렇게 생각해. 밑에 수면 바지야! 밑에 수면 바지야! 안 보여줄 거야. <laughs> 안 보여줄 거야.